자, 수민이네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도둑이 분속 이백 미터로 도망을 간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여기가 도둑이 도망을 가기 시작하는 것이야. 여기가 시작. 도둑의, 도둑의 속력이 얼마, 얼마냐면은 분당 이백 미터. 분속 이백 미터. 여기 도망을 간 지 십 분 후에, 십 분 후에 분속 삼백 미터로 쫓아가서 도둑을 잡았는데 이때 단 경찰은 도둑이 간 길과 똑같은 길로 쫓아갔어. 아, 그럼 여기서 시작을 했겠네. 이때 도둑이 출발하고 경찰이 출발을 했어. 경찰이 시작을 했어. 경찰은 속력이 어떻게 됐냐면 삼백 미터로 쫓아갔어. 일 분에 삼백 미터를 달려가는 속력으로. 그런데 얘는 십 분 늦게 출발했지.
네.
그랬을 때 도둑이 도망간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네. 거리는. 거리를 뭐라고 해보자. 도둑이 여기서 지금 여기서 잡혔어. 여기서 잡혔어. 그럴 때 도둑이 이렇게 이동한 거리를 X라고 해보자.
네.
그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도둑이 이동한 거리는, 거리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이백분의
X라고 표시를 할 수 있고, 시간은?
이백분의 X 거리에다가 분속.
그렇지. 시간이 지금 얘는 그런데 경찰은 십 분 후에 출발을 했지.
네.
출발, 십 분 후에 출발을 했어. 그런데 이동한 거리는 결과적으로는 도둑이 이동한 거리는 똑같고 경찰이 이동한 거리도 똑같지.
삼. 네.
음. 그러면은 이때 시간을, 시간을 한번 봐보면 시간으로 접근을 해보자. 그러면 이렇게 도, 이동한 도망간 거리를 구하겠는데 거리를 X로 놓으면은 좀 문제가 복잡해지니까 이때 도둑이 이동한 시간, 도둑이 이동한 시간을 X라고 하면은 경찰이 이동한 시간은 얼마가 될까?
X 아니에요?
십 분 후에 출발을 했대. 그럼 덜 걸렸지.
X 빼기 십.
그렇지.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는 것이야. 그런데 이 둘이 똑같은 자리에서 출발해가지고 똑같은 자리에서 잡혔으니까 이동한 거리는 어떻다?
똑같다.
똑같다. 거리를 구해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지?
네.
그럼 얼마? 이백 곱하기 X.
이백.
이백 곱하기 X. 도둑이 이동한 거리는 경찰이 이동한 거리 얼마? 삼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돼야지. 도둑이 이동한 데 걸린 시간보다 더 짧게 걸렸지. 더 오래 걸리면 도둑을 평생 못 잡지. 그래서 이백 엑스는 삼백 엑스 마이너스 삼천. 따라서 삼천을 이쪽으로 보내고 이백 엑스를 이쪽으로 보내버리고서 빼면은 백 엑스. 공 두 개 떼버리면 아, x는 삼십. x라는 것은 삼십이라는 말은 삼십 분이라는 말이지.
네. 삼십 분.
그러면 삼십 분이니까 그때 뭘 구하겠어? 도둑이 도망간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여기다가 삼십을 집어넣어버리면 되는 것이지.
네.
삼십을 집어넣어버려. 그럼 육천, 육 킬로미터나 도망갔네. 육 킬로미터나.
경찰은 차 타고 잡은 거예요? 아니에요.